5, 4, 3, 2, 1.
이게 초벌해도 돼요. 근데 이게 초벌해도 똑같더라고. 세 번 다 보더라고. 어차피 전쟁조를 잡을 게 아니라서. 저는 초벌해도 돼요. 이게 딜 못이라서 그렇게.
결속이요.
저기 보호막 좀 깨졌어요. 깨졌어요.
여사제 넘어가요.
감시하 넘어가요.
지연님 힐.
넘어가. 쫄 먼저 죽이세요. 쫄. 빨리 죽이세요.
바닥.
건네님 기사단 있어요. 보통창 옆에 피해요. 여기 누구야? 악사님이네.
한 분 넘어오시네요. 유령학사님 딜 1. 이제 악사님 피 빠지면 넘어오시면 되겠네.
여기 보호막 생겼어요. 이렇게 깨졌어요. 쫄. 빨리 부메랑 잘 보세요. 부메랑 낙사. 악사님 또 걸렸어요. 악사님 왜 생기죠? 악사님 아까 걸렸어요. 왜 생기죠?
고치 받으셨어요. 악사님 힐이요.
보통 왜 바닥 까세요, 바닥.
잔류물 딜하시고
바닥 옆에 까세요. 일단 거기 기사단 안에 있어요, 아직.
이제
이거 아니죠.
예?
기사단 안에 있어요. 아니죠. 잔류물 잡으세요, 잔류물.
지금 쫄이 너무 많아서.
부메랑 쓰는 애가 안에 있냐고요.
아니요? 아니요. 결속 누구시죠?
잔류물 빨리, 뭐, 기사님 죽었다. 제가 데려갈게요. 누구다? 기사님 전부 좀 해주세요. 여사님 좀 잡아주세요. 조금만.
결속.
바닥 옆에 좀 가요.
두 번째 광역이에요.
건네님 데려가셔야 돼요. 또 데려가셔야 돼요. 기사단 뒤에 뼈 있나? 뼈 없죠. 바닥 조심하세요. 에어님 죽겠다.
죽겠다.
오, 부메랑 뭐야?
가부님 힐.
얘가 있어요. 여기 보호막 생겼어요. 한 마리. 2초, 2초 붙어야 돼요. 부메랑 조심하시고. 오케이, 깨졌어요. 쏠 죽여요. 넘어갈 거예요. 넘어갔어요. 보통 외침 8초 전입니다. 준비하세요. 부메랑 조심하세요. 부메랑 갔다. 3초, 2초, 1초 준비.
잔류물질이요.
오케이, 쏠 없어요, 여기. 쏠림. 잔류물 넘어왔어요. 잔류물 넘어오네요, 지금.
뒤에 하나 남은 거.
잔류물. 부메랑 넘어오세요. 아래 말고요.
바닥 조심.
영희님 고통했지. 잔류물 건네님 쪽으로 하나 갔다. 아이고. 여사제 두 마리 넘었네요. 둘 다.
하나 더 넘어가요.
하나 더 넘어간다고요?
여섯째. 예.
세 마리가 있어. 세 마리가 있어.
여기 네 마리 나오. 아, 아까 거가 이번에 죽었어요.
이쪽으로 가는 거. 건네님 데려가셔야 돼요.
딜컷이요. 네임드 딜컷. 쫄도 딜컷. 우리 쪽은 다 딜컷이요.
35. 자, 쫄 빨리 죽여, 쫄. 아직 보막 안 생겼어. 좀 이따 오셔야 돼. 아직 멀었어. 좀 이따가. 부메랑 건네님 뒤로 빠져요. 낙사 조심하세요. 오케이, 보호막 생겼어요.
안 돼.
뒤에 쫄 죽이면 안 돼요. 그쪽에. 왼쪽 편에 미타님 쪽 죽이면 안 돼요. 거기 여사제.
안 죽이고 있어요. 예.
그리운 죽겠다, 미타님. 거기 죽이면 안 돼요. 보호막 쪽에 보호막. 거기 강역이에요, 지금.
네, 광역이에요.
그거 많이 멀었어. 잠깐만, 네임드 딜 들어간다. 잠깐만, 악사님 자꾸 커다. 딜하지 마세요. 악사님 저기 저것만 죽여요. 저것만. 여사제만 죽여. 여사제만 죽이고
바닥,
나머지 딜 강딜 넣지 마요. 됐어. 이제 딜 하지 마. 32에 지금. 아무도 딜 넣지 마요. 아무도 딜 넣.
펠림 걸렸어요, 펠림.
됐어요. 단일 딜로 뼈 감시자만 죽여요. 뼈 감시 빨리. 뼈 감시자만 단일 딜 단일.
에어님하고 만피님. 거기 감시야 두 마리 넘어가요. 두 마리. 두 마리. 네임드 딜 넣지 마요.
나 죽겠다.
아무도 딜 넣지 마요. 1, 2파 딜 넣지 마요. 1, 2파 딜 넣지 마요.
우리 쪽 쫄들이요. 감시자 딜. 그리고 분쇄 절규 걸리시면 쫄에 붙으세요. 여사제 치면 안 돼요. 여사제 별 치지 마세요.
보막 깨지면 바로 여사지 죽여요.
보막 하나 남았어요. 이거 안 깨졌는데 얘는?
안 깨졌다고?
예. 까치 됐어요.
지금 페이지 넘어갔다.
됐어요. 다 잡아요. 이제 다 잡아요.
4, 3, 2, 1.
쫄.
자, 넘어온 쫄 여사지 죽여요 지금. 다 붙어요. 싹 다 붙어요. 싹 다 빨리 빨리 들어와 빨리. 1, 2파 쪽.
우리는 피하시고.
1, 2파. 여사제 먼저 죽여.
4, 3, 2, 1.
여사제 먼저 여사제. 여사제 먼저 죽여. 여사제. 여사제 빨리 죽여요.
자, 3, 4, 8 뭉치시고요.
바닥 피하시고요.
대자나 딜.
자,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다 붙어요. 싹 다 붙어요. 싹 다. 웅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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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려요.
4, 3, 2, 1.
어디 오른쪽. 이간 쪽 올려요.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여사제 죽었어.
네.
까치를 빨리 빨리 도발.
4, 3, 2, 1.
거리 벌리세요. 거리 많이 띄우세요. 거리. 기계.
우리 들어오세요, 안에.
기계부터 빨리 죽여. 기계부터. 도발했어요. 기계부터 빨리 죽여요.
유랑 학사님, 나, 오케이.
4,
들어올 준비.
아니, 안 됐는데 왜 들어갔어?
들어올 준비. 들어올 준비.
1.
들어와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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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관 죽었어요?
됐다, 됐다.
들어와요.
아니요, 아니요. 안 죽었어.
다 들어와요. 다 들어와요. 다 들어와요.
대자나 맞, 피.
아랑님 죽였다. 아랑님 뭐 총 맞았다.
4, 3,
기계 빨리 기계.
아직 안 죽었어요?
2, 1.
기계만 죽여. 기계만. 기계만 죽여. 기계만. 이건 죽이면 돼. 이거만 죽이면 딴 데로 뺄게. 죽였다. 자, 뒤로 뺄게. 뒤로. 잠깐, 잠깐, 여기 내가 너무 멀리 나갔다.
4, 3, 2, 1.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까칠님, 까칠님 뭐야? 도발하면 어떡해, 까칠님!
우리 중 아닌데? 바닥 조심요.
나가, 데려가. 이제 까칠님 데려가요.
4, 3, 2, 1.
따라가지 마시고. 웅심 다 올렸죠? 나 소작 터졌네.
자기 생존기 같은 거 있으면 쓰세요. 지금.
부메랑만 피하세요.
생석도.
부메랑만. 부메랑만 좀 피하세요. 부메랑만.
4, 3,
다 잡았, 다 잡았. 와, 됐다.
아, 됐다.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랑님 전설 드신 거 축하드리고. 아, 이제 됐다. 아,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 고생하셨어.